안녕하십니까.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 자, 이런 종목 좋은 거 하나 또 드리려고 제가 경제 전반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원화 절상이라는 게 될 겁니다. 원화 절상이라는 게 뭐냐면요. 원화절상. 자, 화폐 가치가 올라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달러가 천사백오십 원, 육십 원 하죠. 요게 한 육백 원, 칠백 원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자, 말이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야, 이렇게 갑니다. 자, 일본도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여행을 많이 다녔죠. 국내 소비가 안 됐었고요. 자, 우리나라는 왜 그러냐? 세계는 왜 그러냐? 미국이 국채가 있습니다. 이 국채를 팔아야 됩니다. 이제 빨리. 자, 헤지해서 넘겨야 되는데 이 달러가 비싸버리면 얘네 빚을 갚질 못해요. 그래서 각 나라들이 저렴하게 원화가 절상들이 되고 해가지고 전부 다 이 빚을 떠안아야 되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그런 것들을 노리기 때문에 자, 빨리 빚이 탕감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원화 절상이 어떻든 그 노력하에서 갑니다. 되진 않더라도 그렇게 최대한대로 노력을 해서 가게 되는데, 자, 그럼 위안화 절상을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가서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나라는 이제 베트남, 신흥국이죠. 베트남, 필리핀, 요런 곳들에, 요런 곳들에 이제 그 뭐야, 어, 여행을 가기 쉬워지죠. 왜? 달러를 쓰고 있으니까 값어치가 어때요? 값어치가 높아지죠. 국내보다 훨씬 더 물가가 저렴하고 편하게 살 수가 있는 그런 식으로. 자, 그래서 요때 부동산 필리핀, 베트남 요런 데 부동산을 사놓으면 나중에 경제 위기가 없어짐으로써 요 부동산들이 올라가죠. 자, 일본의 엔캐리 자금, 엔캐리 자금 들어보셨죠? 엔캐리 자금. 요 엔캐리 자금이 그때 해외에 나갔던 자금들이 온 겁니다. 어, 문의자 부동산이나 같은 자산들이 올라서 지금 상황에서는 바로 원화 절상이 됨으로써 우리나라도 요런 해외 부동산들을 매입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엔캐리 자금 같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그럼 국내는 어떻게 되냐? 국내는 지금 자, 이 육백 원이고 칠백 원일 때 경기가 좋아지냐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국내에서는 돈이 안 돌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화폐를 찍어서 아니면 상품권을 찍어서라도 경기를 부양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부동산도 상당히 좋지는 않다. 그렇게 이렇게 보셔야 되고, 그러나 그러나 음, 다른 것들은 또 충분히 간다. 가는 것도 부동산도 갑니다. 부동산도 가는 건 가니까 너무 또 부동산도 낙심할 필요는 없고요. 아시겠죠? 그러나 너무 빚을 잔뜩 내가지고 하는 거는 안 된다. 그러나 삼 년이나 사 년 후에는 괜찮다. 이때 내다보고 하는 건 좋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진행이 되는데, 그래서 뭘, 뭘 원하냐? 자, 보시면 우리나라는 산업이, 자, 수출이 다 베트남, 필리핀으로 공장들이 이전을 하게 됩니다. 그쵸? 그렇게 가격이 더 저렴하니까. 그쵸? 국내는 어때요? 경기가 안 좋아지겠죠. 자, 그래서 전 세계가 하나 같은 그런 게 되는데, 자, 그럼 우리나라는 중국에서 여행객을 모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 기업 중에 하나가 애경산업입니다. 애경산업.
그래서 애경산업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자, 에, 어, 자, 이렇게 엔케리젠 같은 것들이 이제 나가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그 부흥을 할 텐데, 자, 그럼 원화절상 언제 되냐? 이제 멀리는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돈의 가치가 올라간다. 돈 찍는데 무슨 돈의 가치가 올라간다. 그거는 별다른 겁니다. 별다른 겁니다. 근본적으로 안에서 도는 거, 안에서 도는 것은 계속 줄어들어요. 왜 그래요? 수출이 자꾸 나가니까. 자, 돈이 비싼데, 물가가 비싼데 기업들이 여기서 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자, 그쵸? 외국으로 자꾸 나가죠. 외국 노동자들을 안으로 들일까요? 안 들이죠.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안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 보셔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어, 투자를요. 아시겠죠? 자, 그렇지만 삼, 사 년 후에 부동산 이런 거는 좋다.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애경산업이 지금 차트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돈이 들어왔죠. 들어오고 저가에 있습니다. 이런 거 사놓으면 좋죠. 좋죠. 충분히 올라간다. 애경산업 단기적으로 굉장히 좋다. 그래서 애경산업 들고 왔고요. 애경산업이 화장품주죠. 자, 중국 화장품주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하다. 우리나라 앞으로 중국 관련된 그런 제품들, 그런 것들은 이제 호황이 되겠죠. 그렇지만 수출 관련된 기업들은, 음, 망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왜? 우리나라에서 안 하고 다 외국으로 나가죠. 자, 외국 인건비가 싼데 우리나라에 있을 겁니까? 그쵸? 아니면 외국인들을 우리나라 데리고 올 겁니까? 아니죠. 뭐든지 불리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외국에서 좀 더 편안하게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경쟁이 안 좋을 수도 있다. 뭐 그렇게, 어, 단기적으로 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주식을 그래서 주식도 단기적으로, 어, 하시면 좋다. 여기서 수익 보고 나가고 수익 보고 나가고 이러면 돈 벌잖아요. 그쵸? 그냥 어떻게 뭐 아무것도 하는 게 아니고 뭐 이게, 이게 쫓아가는 게 아니고 아시겠죠? 자, 경제는 이런 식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달러다, 달러 올라간다? 아닙니다. 달러 아닙니다. 달러를 내려야 빚을 갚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잘 알아주셔야 돼요. 알아주셔야 돼요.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아니고 내려갑니다. 물가가. 물가가 내려갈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 그때보다는 내려갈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장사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고는. 자, 그러나 주식은 된다. 주식은 단기적으로 된다. 샀다 팔았다 된다. 자, 애경산업 추천드리겠습니다. 경기 좋아집니다. 뭐가요? 주식 관련돼서는 좋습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